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오늘은 소룩스 요거 한번 건드려 볼까 하는데, 한동안 제가 소룩스랑 아리바이오에 대해서 뭐 이슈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죠. 그런데 생각보다 소룩스 뒤에는 어마어마한 뭐 세력들이 이렇게 또 숨어 있고, 그걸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무상증자 뭐 15주, 14주를 하고 나서 이렇게 또 상한가를 가면서 시가총액이 392억 원일 뿐이지만 어쨌든 주가를 갖다가 계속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다. 매출액이나 이런 걸 보면은 이 회사 자체가 뭐 사업 자체는 엉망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나마 좋은 거는 이렇게 유보율이 있는 부분인데, 요 유보율로 뭔가를 진행을 했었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보유지분 보시면은 거의 한 50% 정도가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주가 오르면은 그러면 최대 주주도 이득을 많이 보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겠죠. 물론 유통 주식 수량도 50% 정도가 있기 때문에 미리 매수를 한 사람들도 이익을 많이 봤을 건데, 과연 이 사람들 주변에서 뭐 인수를 안 했을지 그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상상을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소룩스가 이렇게 된 거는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겠지만, 아리바이오라는 곳에서 이제 올해 중순쯤에 코스닥 상장사 소룩스를 인수를 하면서 우회 상장 가능성을 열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회 상장에 대해서는 상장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뒤쪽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쨌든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양수 결정이라는 최근에 공시를 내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양수금액 127억 원 정도를 아리바이오 지분을 인수를 합니다. 어디가? 소룩스가 아리바이오에게 인수를 당하고 소룩스 내부에 있는 돈을 갖다가 아리바이오에 지분을 다시 투자하는 이런 식으로 양쪽에 서로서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사업 다각화 진행을 갖다가 강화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 건데, 그러면서 투자조합들도 이렇게 점점 정정 공시를 내고 있죠. 원래 242억 원을 넣기로 했었는데 239억 원을 넣고, 그리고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전액을 쓰기로 했었는데 요거를 조금 바꿨어요. 운영자금 한 20억 쓰고 요렇게 한다. 그리고 요 최창환이라는 분은 뭐 3억 정도 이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게 됐고요. 보시면 여기 전환사채 이런 거 인수주체로 들어오는 인물들이 법인도 있고 개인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연관성을 찾아보면은 거의 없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거 과거에 종목 중에 블루콤이라는 곳이 한 군데가 있었는데 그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어쨌든 지켜보도록 하겠다. 아리 제1호 투자조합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대표조합원 이 박영배라는 분 보시면은 직업 보세요. 뭐 변호사도 있고 그 다음에 회사원도 있고 투자업 하시는 사람도 있고, 그죠? 연구개발업 하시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죠? 법인도 있고 여기도 개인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소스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회사원들이나 변호사들이나 투자조합을 만들어서 너도 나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주소 보이시죠? 인천도 있고 서울도 있고 그 다음 여기 뭐 용인, 가평, 그 다음 뭐 성남 지역구로 이렇게 다 퍼져 있는 모습. 아름아름해서 이렇게 투자가 들어오는 거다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세부 변동 내용 이렇게 보시면은 전환사 채권을 갖다가 이제 한 거를 조합을 해산을 했어요. 분배를 하고 나서. 그럼 이제부터는 추적이 불가능하다.
5% 이상 지분을 가지고 있을 때만 변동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거, 전형적인 이렇게 투자조합 들어왔을 때 나오는 패턴이죠. 자, 여기서 소룩스의 재무를 보시면은 소룩스 역시나 뭐 아까 보셨다시피 그 현금 보유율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갑자기 줄어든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뾰로롱 하고 봤더니 여기 관계기업 투자 주식을 610억 정도가 들어온 게 보여요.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래서 딱 봤더니 아리바이오에 벌써부터 610억 정도의 이 투자를 했었다. 언제 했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자기들끼리 얘기를 다 하고 뒤쪽에 나옵니다. 어쨌거나 조금 더 보면은 지분증권 내역에 보시면 바이올렛 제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라는 곳이 있는데 이게 21년도에 소룩스에서 진행을 한 부분이에요. 111억 원 정도 들어가 있는 모습. 바이올렛 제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 요거 들어가 보면 대표자명 원아시아 파트너스 주식회사라고 되어 있죠. 여기 조금 검색을 해보면 원아시아 파트너스의 정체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SM엔터 쟁탈전이라고 나옵니다. 지금 SM엔터 쟁탈전 결국 했다가 카카오가 막 법인격 자체가 지금 완전 작살이 나고 있는 상황이죠. 카카오 자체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 여기에 무슨 세력이 있었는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소룩스에 있는 애들과 엮여 있는 거예요. 청호컴넷 사람들, 원아시아 파트너스, 뭐 아크미디어와 깊은 연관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하이브가 공개 매수가 진행되던 과정에 두 회사가 합산 800억 규모를 웃도는 SM엔터를 사들였다는 이유가 이렇게 있었고, 어쨌든 간에 원아시아 파트너스의 공동대표 이사인 지창배 이사가 이렇게 했다. 손바뀜이 발생한 이후 센트럴 인사이트는 횡령 배임 관련 소송 이렇게 돼서 의견 거절에 휩싸였고 지금은 현재까지 거래 정지 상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정상적인 흐름으로 M&A를 진행을 하진 않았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SM엔터 지분을 매입한 헬리오스 제1호의 소재지는 아크미디어가 과거 주소지로 삼았던 사업장과 동일한 공유 오피스다. 자, 여기 보시면 헬리오스 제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 ISC, 요게 아까 말씀드린 ISC 요 반도체 관련 그 기업입니다. 어쨌든 SM엔터 공개 매수 막은 기타 법인이 카카오와 밀월 관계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이 소룩스에는 뒤에 큰 배경이 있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소룩스는 이 큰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지금 어떤 21년도부터 협약을 맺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리바이오 잠깐 넘어가 보면 당사는 난치병 치료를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실제로는 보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화장품, 뭐 의료기기, 기능수, 식품 여러 가지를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가 이렇게 100억 정도로 매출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면 뭐 milestone식으로 해가지고 투자를 진행을 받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라이센스 아웃 계약 이렇게 보면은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갖다가 계약 상대방 삼진제약에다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서 요게 대략적으로 100억 정도 글로벌 임상 3상을 갖다가 진행을 하고 있다. 계약 종료를 보이시죠? 어쨌든 간에 얘들이 이거를 갖다가 상상을 진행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된다면 삼진제약은 어마어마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같이 상생하는 구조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리바이오 역시도 삼진제약의 주식을 갖다가 장외 매수를 통해서 27,000원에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서로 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진제약 내가 니들이 이제 뭐 라이센스 아웃을 할 테니까 니들은 우리 주식을 사. 주가 올리면 서로서로 하자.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아까 보셨다시피 원아시아 그것과 함께 삼진제약이라는 큰 회사가 또 하나 있는 겁니다. 시가총액 뒤에 여기 보시면 아리바이오 7.99% 보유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보유 지분량이 상당히 많죠. 최대 주주들이. 그런데 하나제약이라는 곳이 또 나오게 되는 겁니다. 하나제약 역시도 상장회사로 진행이 되어 있는 회사이고 지금 보시면은 지분이 거의 최대 주주가 58%를 가지고 있다. 그럼 40% 정도의 유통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는 상황인 거죠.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려보면은 하나제약이 이렇게 있고 그 아래에 삼진제약이 있고 삼진 아래에 미래되어 있던 아리바이오가 있고, 그죠? 아리바이오가 있고 여기에 지금 소룩스와 아리바이오가 서로 간에 투자를 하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리고 유통주식수를 보시면은 미리 매집을 했다라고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시가총액이 올라갈 경우에 장난 아닌 차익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미 소룩스에서는 아리바이오 주식을 갖다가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했었어요. 여기 보시면 504억 정도 투자를 한 거 보이시죠? 언제 했다? 2분기 보고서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2분기 보고서. 2분기 보고서가 언제까지 공시가 될 수 있게 되어 있죠? 8월 중순이잖아요. 우리에게 공개가 되는 게. 우리는 이 2분기 보고서 공개되기 전까지는 그 아리바이오를 갖다가 소룩스가 지분 매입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리바이오는 아까 우회상장을 피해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피해갔습니다. 기존 사업과의 연관성, 그러니까 소룩스와의 연관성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데 의료 조명 사업 분야는 기술적 차이가 있으나 기존의 LED 등으로 구현되는 외관과 원부 재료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누가 봐도 이런 게 아니라 알츠하이머로 진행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는 거겠죠. 물론 이제 3상을 갖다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어마어마한 기대감이다. 그리고 뒤에 숨어있는 인원들이 엄청나게 많다. 삼진도 있고 그 다음에 하나도 있고, 그죠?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숨어있는 애들도 있겠죠. 그러면 다음 타겟은 분명히 이쪽으로도 한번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한테는 얘기하지도 않고 얘들 지금 2분기 시작되자마자 마무리에 대해서 이렇게 공시를 하는 거예요. 6월 30일이면 2분기 보고서가 딱 들어가는 그 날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법적인 책임은 지지 않는 쪽으로 다 회피를 했었다는 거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제가 항상 뭐 세력지도 종목에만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세력지도 안에서도 조금 조그만 카르텔들끼리 이제 모여가지고 큰 그림을 그리고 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조금 떨어져 나와 있는 집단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어쨌거나 무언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뒤에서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도 구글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박재목님, 오시은아님, 민님, 송고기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구글 멤버십을 가입하셔서 회원 등급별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경제 인사이트 확장 프로그램을 하시면은 한 달에 하나씩 공유 종목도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도 내시고 지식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 장마감 시황은 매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시장을 추적하는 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전혀 아깝지 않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늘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제가 평소에 소룩스 같은 이런 차트를 볼 때마다 요렇게 초반에 거래량 터지는 것들이 세력들의 물량을 갖다가 빠지고 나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소룩스 EKX는 조금 달라요. 왜냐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유통주식 수량이 엄청나게 많이 잠겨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 유통주식 수 풀려있는 거, 최대주 그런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모았던 거를 갖다가 요렇게 올리면서 좀 일정 부분 팔고, 요 부분에서 일정 부분 팔고, 이제 권리락 맞고 무증 맞고 뭐 요런 것들 최대주주 지분들 가지고 있는 그거를 갖다가 위쪽에서 안정적으로 물량을 갖다 천천히 정리해야지 수익을 많이 보게 되는 거겠죠. 근데 이건 팩트는 이게 문제가 아닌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리바이오, 이 아리바이오가 만약에 임상 3상을 통해서 뭔가를 진행을 하는 게 성공을 하게 된다라면은 이거 뒤에 숨어있는 삼진제약, 그죠? 그 다음에 그 하나제약, 이런 애들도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야, 이거 보통 투기 세력으로 설계하는 게 쉽지가 않았겠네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SM엔터를 갖다가 카카오와 뭔가를 하려고 했었던 그 원아시아 뭐 퍼시픽 그쪽 회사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그림이겠죠. 그래서 뭐 지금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는 뭐 바이오니까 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뒷배는 상당하게 든든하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상 이런 것들을 하는 것 자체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이오 자체를 갖다가 제가 하는 거는 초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약 바이오 관련된 업계 종사자들도 자기들의 연구 분야에 대해서 확률을 상당히 낮게 보기 때문에 투자하지 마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이미 이거라고 갖다가 매수하고 계신 분들은 권리락 이미 나오고 뭐 무증 이제 날아가고 이렇게 할 때 됐으니까, 그렇게 된다면 무증 입고 들어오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차익을 보는 게 좋겠다. 왜냐면 무증 입고 들어오는 날은 분명히 이쪽보다는 하방이 떨어지겠죠. 이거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물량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풀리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보셨을 때 등락 보인다 싶으시면 그냥 팔고 무증 물량으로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사실상. 왜냐면은 여기 딱 권리락 있죠? 권리락. 요 권리락 전에 요거 산 사람들, 그죠? 요때부터는 무증 나올 거 아닙니까? 어느 일정 시점 되면 무증이 나오겠죠. 그러면 지금 무증 나오는 순간 여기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 한 주, 두 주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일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데서 판 애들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항상 그래서 무증 종목들이 문제가 되는 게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삼진제약도 보시면 등락이 상당히 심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죠. 이렇게 64,900원까지 갔던 회사가 뭐 코로나 이후에 지금 2만원대로 떨어졌다라는 거, 한 마이너스 60% 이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대량으로 터지면서 피뢰침 나오는 그런 모습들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소룩스가 어느 정도 긴장감이 빠지고 난 후에는 분명히 여기 있는 제약주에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바이오 제약은 항상 싫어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근데 뭐 눈치 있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겠죠. 여기 보시면 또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 상당히 많이 튀어서 물량을 매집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남았겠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삼진이, 그죠? 아리바이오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아리가 소룩스와 서로 간에 지분 교환을 하고 있고, 이거를 통해서 뭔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얘들이 모르겠어요. 삼진이나 뭐 그 하나나 이런 애들 모르겠어요. 당연히 다 알겠죠. 결국에는 뭐 약이 진짜든지 아니면 뭐 작전 세력을 했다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약이 진짜라는 쪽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삼진과 하나제약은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팩트겠네요. 그런데 문제는 뭐다? 임상 3상은 엄청나게 오래 걸린다. 이게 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투기 아닌 투자를 지향을 하시고 제약바이오 이런 쪽으로 하지 마시고요. 진짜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런 이제 실력으로 승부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가 항상 추천드리고 있죠. 가디언즈 클래스 2기를 통해서 매도 포지션 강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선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레버리지를 극대화하진 않으시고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목표 수익률을 다가가는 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뭐 어떤 어려운 이론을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고 어떤 데이터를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어떤 데이터를 왔을 때 이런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라는 걸 갖다가 상세하게 그리고 간결하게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강의료는 여러분들에게 적응반을 통해서 돌려드리고 있으니까 요 강의 한번 신청해 보셔서 2024년에는 이런 세력주에 막 머리 아프고 그러지 마시고 정확한 데이터와 매크로 시장의 예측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리바이오, 소룩스, 삼진제약, 하나제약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빌겠습니다.